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찾는 믿나이다 교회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g s o n 시시번 n 오빌라라 통치 치아서서난을을으으시십자자에못 박혀 돌아아시시묻히셨으으저저에에시시어사 날에 죽죽이이가운운서서활활하시하하에올 올라 전하하천 천주 성부 o 편에 앉으시며 그 o 로부터 o n g 와 죽은 이를 o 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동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 에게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서 t 님께 e 함께 계여 r 중에 복되시며 중의 아들 예수님 되 u 나이다 a 주 a 서 m 마리아님이 저와 저 n your injuring epic decimal. Tedging other l i s p e r a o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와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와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예능 영어를 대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대보소서. 고통의 준비 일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땀흘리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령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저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 저희 여인 저희 복되시며 저중의 아들 예수님도 희복되 저희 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저희 때 저희 저희 을 위하여 빌어 저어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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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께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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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저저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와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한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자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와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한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스라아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스라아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암복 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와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암복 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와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어 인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과 같이 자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의 능력을 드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들보소서. 고통의 신비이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메마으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들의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집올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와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집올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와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제와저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서 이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함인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서 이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함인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 인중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함복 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 와 아멘 원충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 인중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함복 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 와 아멘 은총이가득하신 마리아, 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여인 n 의복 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 님 이제 와 j o y j 때저 j 죄인을 위하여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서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o y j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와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애능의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고통의 신비 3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지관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당에서도 이루어있소서. 오늘 저희게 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왼쪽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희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희와 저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어 인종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도 함께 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어 인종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도 함께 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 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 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저사와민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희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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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복되시나이다 천주희 성모 마리아님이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저희 하여저 저희 저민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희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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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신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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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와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함께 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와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고통의 신비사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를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죄를 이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암복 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함이니 왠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암복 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함이니 왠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여 인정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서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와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여 인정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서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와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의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제 와주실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종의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제 와주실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와 아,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저인중희복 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저희 저되 저희 이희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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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희 저희 죄인 저희 하여빌어주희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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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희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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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있는 영을 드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드보소서. 고통에 신비 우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 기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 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제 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여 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서 즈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오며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여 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서 즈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오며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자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있으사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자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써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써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도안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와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사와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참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연극 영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되보소서. 모으시며 사랑이 넘치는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당신으로 하와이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운 눈으로 굽어보소서. 기양살이 끝날 때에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 뵙게 하소서. 너그러우시고 자애로우시며 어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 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외 아드님께서 삶과 죽음과 부활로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을 발련해 주셨나이다. 북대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신비를 묵상하며 묵적기도를 바치오니. 저희가 그 가르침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